저번 주 토요일 날 저 명상센터에 이제 암에 걸린 거사님이 한 분 오셨어요. 그래서 소문 듣고 오셨다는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명상 수행하는 곳인데 소개받아서 왔다고. 그러면서 이제 암에 대해서 이제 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그 명상센터에 있어 보면은 아픈 사람들이 많이 와요. 저도 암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첫 번째는 긍정적인 사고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사고. 이게 뭐냐니까 나의 몸과 마음에는 본래 병은 없다. 단지 내가 그것을 규정하는 순간, 죽을 병이라 규정하는 순간, 그건 계속 진행돼 간다는 거예요. 이건 부처님의 말씀인 거라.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해준 거예요. 마침 옆에 친구가 잘 지내다가 싸웠는데 그 순간부터 나쁜 친구라고 내 마음에서 규정한 순간 이 친구는 나쁜 거예요. 그리고 오해가 풀리든 용서를 하든 화해를 한 그 이후부터야 다시 좋은 친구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규정하는 순간 모든 거는 딱 정해져 버린다. 이 내 마음 속에 정보가 저장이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대상은 형성된다, 결정난다는 거라. 물론 일체유심조에 보면은 좀 더 깊은 뜻도 있는데 첫 번째 뜻은 모든 대상은 내가 만든다는 거예요. 한국인 스님이, 노스님이 한 분 계셨어요. 나이가 연세가 많이 드셔가지고 출가를 한국에서 못하니까 56세에 이제 출가를 하려니까 나이 제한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수소문을 해보니까 미얀마를 가면은 나이에 관계없이 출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그 노스님이 한 분 계셨는데 한국 사람이 그 스님하고 저하고 둘인 거예요. 그때 멍멍이 교배 시기가 되니까 동네 수컷은 다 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명상센터 앞에 큰 이 넓은 공터가 있었는데 한 30마리가 모여서 싸우는 거예요. 이 암캐하고 한번 교배하려고 막 싸우는데 막 완전히 개판이죠. 그리고 지금 법당 요 옆에 이제 막 30마리 개가 막 싸우는 거예요. 멍멍멍 싸우는. 근데 이제 이 스님이 하도 그 멍멍이 소리가 귀에 거슬린 거죠. 공부하는데 방해되는 거야. 한날은 오셔가지고 거기에는 명상센터에는 1대1로 이틀에 한 번꼴로 인터뷰를 해요. 내가 어떻게 공부를 했습니다. 이러면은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군요. 잘하나 못하나 이렇게 지도를 해주는데, 근데 그날 이제 저한테 와서 내가 오늘은 주지스님한테 꼭 내가 이 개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 지금 개가 막 싸우고 시끄러워가지고 공부를 못하는데 이 좀 처리를 해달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스님 그거 영어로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맨날 며칠을 걸려가지고 이 A4지에 다 적었대. 빽빽하게 이제 다 적어가지고 이거 가서 읽어주면 된대. 스님 화이팅 잘하고 오세요. 이제 이렇게 이제 인사를 하고 이제 갔는데 한 30분 있다가 오신 거예요. 스님 어떻게 주지스님하고 얘기 잘 했습니까? 이러니까 아, 한마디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게 왜요? 이러니까 가서 읽었대. 지금 명상센터 옆에 선방 옆에 막 멍멍이들이 지금 개판이 돼가지고 시끄러워서 공부를 할 수가 없다는, 집중을 할 수 없다라는 거야. 이거를 좀 치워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이 소리를 다 듣고는 그 주지스님이 아주 안타까운 표정으로 그 개소리를 관찰했습니까? 이런. 안 했는데요. 아이고, 어쩌면 좋아요. 이 아주 큰 공부 대상, 그 공부 대상을 관찰하셨는데 왜 못했어요? 이러면서 지금 당장 가셔가지고 그 소리를 관찰하세요. 이제 이러는 거예요. 그 자기도 모르게 그냥 예 하고 놓았대요. 그날부터 이 스님은 개가 막 싸우는데 이제 서가지고 앉아 서가 있는 거예요. 항상 서가지고 계속 그쪽을 지켜보는 거라. 그리고는 한 일주일 더 흘렀어요. 한날은 저한테 방에 있는데 염혜 스님 이래요. 예 하고 나가보니까 스님이 개소리가 관세음보살 소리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무슨 멍멍이 <laughs> 소리를 하시나? 이러고는 얘 무슨 뜻이에요? 이러니까 아, 내가 그날부로 이제 딱 서가지고 소리가 이제 멍멍이 소리가 막 짖으면은 들리는 거예요. 개소리, 개소리, 개소리 이렇게 계속 소리를 관찰했다. 하루 이틀 이래 지나니까 어느 순간 이 멍멍이 소리가 이 귀로 들어와서 이 귀로 빠져나간다. 전에는 이 귀로 들어와가지고 아주 이제 화가 나서 다시 이제 <laughs> 심장으로 들어가서 막 화가 이제 났는데 상대의 소리가 귀로 들어와서 내 몸을 좀 더 마음과 몸을 휘짓고 지나갔는데 어느 순간 계속 그 관찰하는 거야. 그게 뭐냐? 대상하고 떨어뜨려 놓고 대상에 대해서 붙질 않았다는 거예요. 개소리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소리가 딱 지나가는데 들어도 내 몸과 마음은 전혀 요동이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와, 스님 축하합니다. 이렇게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부처님의 가르침은 뭐냐? 첫 번째 재행무상. 모든 거는 변해가는 거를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러면 왜 못 보느냐? 마침 이 자동차 타이어 굴러가잖아요. 근데 그 타이어 껌이 탁 붙어보면 껌이 그냥 같이 굴러가. <laughs> 껌이 대굴대굴 대굴 대굴 대굴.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보통적인 삶은 남이 욕한 거나 싫어하는 소리 한 거 탁 하면은 그게 탁 붙어서 같이 내 마음이 굴러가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지. 그래서 굴러가는 타이어에 떨어뜨려 가지고 바라보는 거야. 타이어 굴러가는 거를. 그러면은 나중에 어느 시점이 되면은 전혀 상대가 나를 비난하고 비방하는 것이 나의 몸과 마음에 영향을 주지 않는 시점이 온다는 거예요. 마침 그 한국인 스님처럼 개소리 개소리 이렇게 관찰하는. 그러면서 이제 저보고 스님 더 재미난 거 얘기해 줄까요? 이러는 거예요. 뭐예요? 이러니까 어느 수컷하고 교배를 했는지 아냐는 거라. 잘 모르겠는데요. 이러니까 계속 지켜봤는데 막 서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잘 그 스님이 이래 보기에는 덩치 크고 싸움 잘하고 날쌔고 젊은 개가 암캐하고 결혼을 할 것 같은데 이래 보니까 이래전 처음 싸움에 져가지고 떨어진 이 조그만 개 한 마리가 옆에서 항상 이렇게 맴돌고 있었대요. 한 30마리가 싸우고 있는데 보잘것없는 개 한 마리가 옆에서 맴돌고 있는데 예, 보고 있으니까 그 싸우는 동안 이 개가 <laughs> 그 암캐하고 결혼을 했다는 거야. 야, 참 세상은 다 인연이 있겠구나. 아무리 자기 생각으로는 큰 개, 싸움 잘하는 개하고 결혼을 할 것 같은데 아니구나. 모든 거는 인연이 있구나. <laughs> 그렇게 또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제가 아, 스님 축하드립니다. 인과법도 벌써 터득하시고 <laughs> 제행무상법을 터득하셔가지고 아, 저는 언제 그렇게 합니까? 제보고 이제 늘 그렇게 이제 오셔가지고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시던 절을 하시던 집중을 하는데 고양이처럼 집중을 해버리면은 안 된다. 뭐냐? 정작 이 고양이는 쥐를 잡는 데는 집중을 했지만 자기가 쥐 잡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몰랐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기도를 하고 명상을 하고 절을 하더라도 내가 뭐 하고 있는지, 관세음보살 하고 있으면 관세음보살 하고 있는 대상도 알고 나도 알고, 주력을 하면은 신묘장구 대단을 하면은 신묘장구 대단을 하는 것도 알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나도 알고, 그리고 참선할 때 이뭣고를 하시던 변화 관찰하던 위파사나를 하시던 하고 있는 거를 아는 거예요. 그러지 못하면은 마침 고양이와 같다. 마침내 쥐를 잡지만은 정작 성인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